다 살까요? 다 사면 되나?
다 사죠? <laughs>
개, 50개. 약, 열기.
예, 총은 뽑아도 업그레이드를 시켜야 돼가지고.
아, 괜찮아요. 아, 핑크 연막이 저, 아, 그래?
아까 그 핑크 연막이 저거예요. 예.
나 연막은 흰 색깔이 좋아.
<laughs>
얍. 오, 떴다.
어? 어?
떴다.
어? 에? 에? 예? 어?
<laughs> 아, 떴다.
어? <laughs> 아니, 어?
해냈다.
어?
아, 성공.
어?
미구님, 나 해냈어.
어? 어라?
<laughs>